안녕하세요, 캠론입니다. 오늘은 마크의 가장 어이없는 죽음을 살펴볼 겁니다. 이 랭킹은 시청자님들의 투표와 마크 고인물들의 조언을 바탕으로 제작했습니다. 참고로 이 죽음은 다 특정한 다잉 메시지가 있는 죽음들입니다.
마크 최고 괴짜 유튜버 캠론.
6위는 마그마 블록에 의한 죽음입니다. 마그마 블록은 네더 왕모지, 현무암 삼각주, 그리고 무너진 네더 포탈에서 생성됩니다. 마그마 블록은 밟으면 데미지를 받아 죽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 마그마 블록에서 데미지를 안 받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화염보호 갑옷을 입는 방법입니다. 화염보호 인챈트는 불, 화염구 같은 화염 피해를 감소해주어서 마그마 블록 또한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Shift를 누르는 방법입니다. Shift를 누르면 마그마 블록에서 데미지를 안 받습니다. 물론 이동 속도가 줄긴 하지만 첫 번째 방법보다 훨씬 더 간단합니다. 5위는 모닥불에 의한 죽음입니다. 모닥불은 좋은 건축 블록이지만 이것으로도 죽을 수 있습니다. 모닥불에 가까이 가면 데미지를 입게 되고 이로 인해 사망하는 죽음입니다. 하지만 모닥불도 데미지를 안 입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화염보호 인챈트입니다. 화염보호 인챈트는 마그마 블록과 같이 불, 화염구 같은 화염 피해를 줄여줘서 모닥불의 데미지를 없애줍니다. 4위는 떨어지는 종유석, 그리고 바닥에 설치된 뾰족한 점적석에 의한 죽음입니다. 이 점적석들은 점적석 동굴에서 찾을 수 있고 천장에 붙어있는 종유석과 바닥에 있는 석순으로 분류됩니다. 먼저 종유석에 의한 죽음은 종유석이 위에 있는 종유석이나 블록이 파괴되었을 때 떨어져서 플레이어가 그거를 맞고 사망하는 매우 재수가 없는 죽음입니다. 그리고 석순에 의한 죽음은 플레이어가 석순 위에 올라가서 점프를 하면 그 과정에서 데미지를 받게 되어서 죽는 죽음입니다. 하지만 이 데미지가 매우 작아서 죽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애초에 왜 여기로 올라가지? 3위는 수많은 몹들과 뭉쳐진 죽음입니다. 마인크래프트는 한 블록에 개체가 24개가 있을 경우 그 개체들이 데미지를 입으며 죽는 죽음입니다. 그리고 24는 기본값이고 게임룰 명령어로 기본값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죽는 방법은 매우 희귀합니다. 갑자기 몹이 한 곳에 24개가 스폰되지 않는 이상 이 방법으로 죽는 방법은 없을 겁니다. 물론 멀티서버에서 AFK만 안하면요. 2위는 가루눈의 동사한 죽음입니다. 가루눈은 산림과 눈 덮인 비탈에서 찾을 수 있고 양동이에 담을 수 있으며 가루눈 안에 들어가면 스크린과 하트에 동상 이펙트가 걸립니다. 그리고 가루눈에 오래 있으면 점점 데미지를 입게 되어 동상에 걸려 죽게 됩니다.
눈과 비슷하게 생겨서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가루눈에 동상에 걸려서 죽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리고 가루눈에 안 빠지는 방법도 있습니다. 바로 가죽부츠입니다. 가죽부츠를 신으면 가루눈 위를 걸으며 안 빠질 수 있습니다. 1위는 달콤한 열매에 의한 죽음입니다. 달콤한 열매는 타이가 biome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열매는 캐서 먹을 수도 있고 다시 심을 수도 있습니다. 이 달콤한 열매는 가까이 가면 데미지를 받는데 그 데미지를 받고 죽으면 달콤한 열매 덤불에 찔려 죽었다는 다잉 메시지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온전히 자라지 않은 달콤한 열매 덤불은 데미지를 안 주고 달콤한 열매에서 움직이지만 않으면 지속적인 데미지를 받지 않기 때문에 체력이 별로 없는 경우를 제외하면 이 방법으로 죽기가 쉽지 않습니다.